반갑습니다. 또 에이지씨에서 보게 됐네요. 누가 인터뷰할지? 오케이. 인터뷰 되게 성숙하게 잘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어른스럽게. 자, 인사 부탁드립니다.
안녕하세요. 저희는 파주에서 온 에스에이치오입니다.
와! 지금 놀랍게도 마이크가 켜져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말씀하지 않으셔도 괜찮습니다. 오늘은 공연 이렇게 하신 소감이 좀 어때요?
저희 에이지씨는 처음 참가하게 되었는데요.
그렇죠.
열여덟 명이라는 인원, 대인원과 함께 연습하고 맞추면서 어려운 점도 많았지만 이 무대에 설 수 있어서 영광스러웠습니다.
음. 음.
감사합니다.
사실 다른 대회들에서는 또 많이 만났습니다. 우리 피드백에서도 더 자주 봤었는데 오늘 이렇게 참여를 하게 된, 참가를 하게 된 좀 이유가 있어요?
네. 어, 저희 인원들과 함께 마지막으로 정말 멋진 무대에 나가보자 해서, 아니요, 저희 이제 졸업하는 친구들도 있고 이제 거의 대회 시즌이 지나기 때문에
음. 아, 이제 은퇴예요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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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음, 그쵸. 또 진짜 딱 힘을 합쳐서 해보겠다.
네.
제 생각엔 이 팀에서 가장 많이 활동이 남아있는 분이 이분일 것 같거든요? 이분이잖아요. 이분이죠. 오늘 좀 어땠어요? 또 이렇게 언니 오빠들과 맞춰보니까.
재밌었어요.
재밌었습니까? 그리고 이 친구 분명히 자기가 귀엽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말투도 일부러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자, 관객분들께 한 말씀 해주시죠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짧고 굵게 보여주셨어요. 우리 에스에이치에게 박수 한 번 더 크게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반대편으로. 아, 오케이, 오케이. 소품 챙기시고.